많이 벌거나 적어도 비슷하게 버는 경우가 많습니다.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공유해주고 싶어요. 왜냐하면 부모님 말씀을 하셨으니까. 저도 고등학교 때, 이제 저는 고등학교 때 물리 올림피아드 이런 걸 준비하고 물리 공부를 했었는데, 부모님이랑 대화를 하다 보면 아무래도 성적이 좋으니까 의대 얘기를 주변에서 많이 하시죠. 근데 저희 부모님께서는 관점을 좀 다른 부분을 포인트 아웃 해주셨어요. 어, 의대를 가면 연봉이 이억, 삼억이 될 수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그게 끝이에요. 그렇게 평생을 사는 겁니다. 하지만 이공계에 가서 잘 열심히 공부를 하면 처음엔 초봉은 칠천만 원일지 모르겠지만 몇 년 후에는 연봉이 일억, 이억, 십억, 백억, 천억이 될 수도 있고 더 나아가서 연봉이 이억인 사람 백만 명을 먹여 살 수 있는 그런 멋있는 직업이다.
예.
도전해보지 않겠냐? 저는 그런 응원을 해주셨습니다.
네.
여기에 있는 이공계 학생분들에게 저도 그런, 그런 응원을 해주고 싶네요.
지금 입꼬리가 씩 올라갔습니다. <laughs> 김영호 학생님도 한 말씀 해주신다면.
<laughs> 다행입니다.
네, 저는 뭐.